7월 29일 고난 속에도 여전히 쓸모 있는 존재. 욥기 3장 1절에서 19절 말씀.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아멘.
욥기서 3장 1절에서 19절에서 우리는 극심한 고통 속에 처한 욥이 자신의 태어난 날을 저주하며 스스로 무가치한 존재로 여기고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라 라고 한탄하는 모습을 봅니다. 욥은 삶의 의미를 상실하고 자신의 존재가 아무 소용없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그 고백 속에서도 중요한 신앙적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욥의 절망과 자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의 삶 속에 계시며 그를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욥을 단 한순간도 놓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고난과 연약함 속에서 스스로를 무가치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쓸모없는 존재로 여기지 않으십니다. 욥이 겪은 고난과 같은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를 통해 더 깊은 신앙의 교훈을 주셨습니다. 모세와 다윗의 인생을 통해서도 그들이 가장 약하고 쓸모없어 보였던 시기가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들을 준비시키시고 사용하신 중요한 시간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고난을 겪으셨을 때 아무도 그 순간이 인류 구원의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이야말로 가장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욥의 고백은 우리에게 한 가지 진리를 상기시켜 줍니다. 어떠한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귀한 존재이며 우리 삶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으로 지켜보시며 고난 속에서도 여전히 쓸모 있는 존재로 사용하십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분의 뜻을 신뢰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믿음을 붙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 속에서도 나의 존재가 주님 안에서 존귀하고 쓸모 있음을 믿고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시간에 이루소서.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내일이 두렵지만 하나님의 시간 안에 내 걸음을 둡니다. 주님의 때에 주의 시간에 이루소서.